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이번에는 회원님들이 조금 관리적인 측면에서 여쭤보셨던 이 랭글러의 핸들 얼라이먼트 혹은 핸들 틀어짐 혹은 핸들 유격, 이 궁금증에 대해서 저하고 같이 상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시험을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운행 중에 있고요. 현재 동승자가 촬영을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촬영 장소는 기본적으로 직진 코스가 있는 고속주행이 가능한 안전한 곳에서 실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전하게 한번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이 오디오 메뉴를 보시면 이렇게 오프로드 페이지가 랭글러에는 따로 있습니다. 거기에 스티어링 각도라고 보시면 이게 바로 이제 핸들을 틀었을 때의 그 각도를 확인시켜주는 이 플러스 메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핸들을 조금 돌려도 이렇게 1도, 2도로 넘어가지 않는 이유가 바로 랭글러 핸들은 모터가 들어있지만 기본적으로 핸들 방식이 MDPS 전자식 핸들이 아니고 이 웜기어 방식입니다. 그 톱니바퀴로 이렇게 이어져서 이 핸들 조율을 하기 때문에 그 웜기어 기어와 기어가 맞물리는 타이밍에서 약간 핸들 유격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에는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약간 흔들었을 때 이렇게 앞으로 보시면 차는 똑바로 나가고 있는데 핸들은 제가 이렇게 흔들어도 이 차선 변경이라든지 혹은 이 차가 움직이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유격이 바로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랭글러 이 핸들 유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스포츠카나 BMW나 이런 브랜드 차종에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혀 있기 때문에 조금만 핸들을 꺾어도 바로 바퀴가 반응을 하지만 이 랭글러 차량 같은 경우는 오프로드 바위를 타면서 핸들을 조향해야 하기 때문에 이 유격이 다른 차들보다 더 있는 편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정신건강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alignment에 관련된 부분과 핸들 틀어짐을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Alignment는 이렇게 직진 코스에서, 앞쪽을 찍어주세요. 직진 코스에서 핸들을 놨을 때 핸들을 일자로 맞춰놓고 이 핸들을 그냥 놨을 때 차가 일직선으로 가는지 체크를 해주는 게 바로 alignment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핸들을 일자로 딱 놨는데 차가 우측이나 혹은 좌측으로 쏠린다면 그것은 편마모가 있을 수도 있고 뭔가 다른 이유로 alignment가 맞지 않는 이유로 차가 일직선으로 가지 못하는 상황을 이제 얘기하는 건데요. 랭글러의 경우 특히나 이 solid axle 타입의 서스펜션인데다가 그 다음에 이제 타이어의 무게, 중압감 때문에 alignment가 굉장히 잘 틀어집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alignment는 꼭 확인하시는 걸 저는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메라 이쪽으로 일자 이 도로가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일자로 딱 꺾었을 때, 일자로 딱 놓았을 때 힘을 빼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약간 우측으로 쏠림 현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제가 핸들을 일자로 딱 놓고 살짝 힘을 뺐을 때 차가 우측으로 이렇게 쏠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alignment가 틀어져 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alignment 전문점에 가서 이제 alignment를 다시 측정값을 받아서 alignment 조율을 하시는 게 좋고요. 조율할 때 가능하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5,000km를 탔기 때문에 이 타이어 위치 교환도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게 아니고 이제 차는 핸들을 놨을 때 똑바로 가는데 이 정중앙의 위치가 아닌 차량들이 있습니다. 이 정중앙의 위치로 놓으면 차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가고, 그냥 타이어를 딱 이렇게 놨을 때 정중앙은 아닌데 차가 일직선으로 가는 경우의 차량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바로 핸들이 틀어져 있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 랭글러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으로 핸들샥에서 핸들 조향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핸들 조향이 가능하고요. 그건 역시도 alignment하고 헷갈리지 마시고, 나는 이제 이 힘을 뺐을 때 차는 똑바로 가는데 핸들이 약간 틀어져 있다. 그러면 핸들 조향을 보셔야 되고요. 핸들을 똑바로 맞춰 놨는데 혹은 힘을 뺐는데 일직선인 것 같은데 차가 그냥 자기가 옆으로 이제 틀어져서 간다. 그럼 alignment를 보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직접 운행을 하면서 자기 차량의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하시면서 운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이 팀장입니다.